달걀 없이 맛있는 무지방 당근 케이크 만들기. 달걀 없이 만드는 당근 케이크는 맛있을 뿐더러 만들기도 무척 쉽다. 식물성 원료인 재료 몇 가지와 성능 좋은 핸드 블렌더만 있으면 된다. 오늘은 달걀 없이 맛있는 무지방 당근 케이크 레시피를 소개한다. 당근 케이크는 아주 맛있는 후식이다. 여기에는 재료의 양뿐만 아니라 만드는 방식도 영향을 끼친다. 보통 견과류를 많이 넣기 때문에 영양도 풍부하다. 그러나 유제품과 달걀을 남용하는 레시피가 많은데 그런 경우 지방이 과다하게 들어간다. 오늘 소개할 당근 케이크 레시피는 달걀과 유제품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레시피이다. 따라서 식물성 원료인 재료로만 만든 비건 레시피라고 할 수 있다. 지방은 포함하지 않으면서도 첨가하는 당근과 견과류와 과일, 생과일이든 통조림이든의 영양은 지킬 수 있다. 다음 레시피를 단계별로 따라 해보자. 달걀 없이 당근 케이크 만들기. 재료: 소금 일 꼬집, 계피가루 원하는 만큼, 황설탕 이백이십 그램, 오렌지 제스트 꿀 오백 그램, 잘게 부신 호두 칠십오 그램, 간 당근 이백오십 그램, 식물성 기름이나 마가린 삼십에서 사십 그램, 통밀가루와 이스트 이백사십 그램, 블루베리나 건포도 사십오 그램, 선택사항 구운 아몬드, 껍질 벗긴 무가염 땅콩, 식물성 크림 장식용 만드는 법. 볼에 마른 재료 밀가루, 소금, 설탕을 전부 넣고 스푼으로 저어준다. 호두를 부순다. 충분한 만큼. 오븐을 백팔십 도씨로 예열한다. 마가린을 두른 작은 냄비에 꿀과 설탕을 넣은 후 완전히 녹을 때까지 가열한다. 마른 재료를 넣어두었던 볼에 붓고 잘 섞는다. 반죽에 건포도와 호두를 넣고 스푼으로 잘 젓는다. 이어서 간 당근을 더하고 다시 젓는다. 반죽이 꽤 걸쭉해질 것이다. 식물성 기름을 약간 바른 오븐용 틀에 당근 케이크 반죽을 붓는다. 사십오 분간 오븐에 굽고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식힌다. 틀에서 꺼내지 않는다. 케이크가 식으면 틀을 뒤집어 꺼내고 원하는 대로 장식한다. 주의: 당근 케이크는 퍽퍽한 편이기 때문에 식물성 크림 등 부드러운 크림을 위에 발라주지 않으면 촉촉하지 않을 수 있다. 당근 케이크 장식을 위한 식물성 크림 만들기.
재료 해바라기유 오십 밀리리터, 두유 이백오십 밀리리터, 아몬드 또는 캐슈너트 사십오 그램 선택사항 설탕 이 스푼 삼십 그램 만드는 방법. 아몬드가 부드러워지도록 적어도 이에서 사 시간 동안 물에 담가둔다. 부드러워진 아몬드를 해바라기유와 두유가 담긴 용기에 넣는다. 핸드 블렌더로 갈아준다. 잘 유화될 때까지 블렌더를 움직이지 않는 게 중요하다. 마지막에는 위아래로 블렌더를 움직여도 된다. 거름천에 넣고 잘 짠다. 하루 동안 냉장고에 넣어둔다. 이튿날 아침이면 당근 케이크를 장식할 식물성 크림이 완성되어 있을 것이다. 또 다른 당근 케이크 레시피. 재료 물 또는 식물성 음료 소금 일 꼬집 아몬드 백오십 그램 캐슈너트 백오십 그램 선택사항 설탕 일 스푼 또는 이 스푼 십오 그램 또는 삼십 그램 만드는 방법. 앞서 소개한 레시피와 마찬가지로 아몬드와 캐슈너트를 적어도 네 시간 동안 물에 불린다. 부드러워진 견과류를 물이나 식물성 음료와 같은 용기에 넣는다. 소금을 넣고 원한다면 설탕도 넣는다. 잘 유화되도록 핸드 블렌더를 움직이지 않으면서 갈아준다. 거름천에 넣고 꼭 짜준 후 덮어둔다. 하루 동안 냉장고에 넣어두면 이튿날 아침에 식물성 크림 또는 휘핑크림이 완성되어 있을 것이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식물성 크림으로 케이크를 장식했지만 다른 방법도 많다. 이를테면 오렌지 마멀레이드, 집에서 만든 무설탕 마멀레이드 또는 땅콩 버터 등을 사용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지방이 과다하게 든 재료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면 지방 함량이 낮은 당근 케이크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